브렌트퍼드는 4-2-3-1 전형을 유지하며 홈에서 강한 저항을 시도하고 있다. 이선의 티아고는 전방 침투와 볼 배급을 동시에 담당하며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한다. 샤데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cutback으로 공격 기회를 창출하지만 결정력에서 다소 기복이 있다. 담스고르는 넓은 시야를 기반으로 전환 패스를 시도하지만 강한 압박 상황에서는 정확도가 떨어진다. 특히 포백 수비진의 공간 관리가 불안해 대각선 침투에 취약하며 수비 전환 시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가 지속된다. 반면 맨시티는 4-1-4-1 구조를 바탕으로 경기 전반을 지배한다. 홀란드는 문전 장악력과 폭발적인 피니시 능력으로 언제든 득점을 노릴 수 있는 핵심 자원이며 도쿠는 왼쪽 측면에서의 1대1 돌파로 수비 라인을 흔들며 빌드업 속도를 끌어올린다. 베르나르두 실바는 mezzala 형태로 중앙과 측면 하프스페이스를 교차 침투하며 홀란드에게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제공하는 패턴이 브렌트퍼드의 수비 약점을 정면으로 파고든다. 브렌트퍼드는 홈에서 저항하겠지만 수비 간격 관리가 치명적인 약점이다. 전술적 완성도와 경기력 모두에서 우위에 있는 맨시티가 원정에서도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함부르크는 3-4-3 전술을 통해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 공격으로 상대를 흔든다. 퀘니히스데르퍼는 폭발적인 스피드와 박스 침투로 상대 뒷공간을 지속적으로 노리며 레싱 렐레시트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안정적인 볼 배급을 담당한다. 또한 렘베르크는 유연한 움직임과 날카로운 슈팅으로 세컨드 볼 상황에서도 추가 기회를 만들어낸다. 홈에서는 압박 강도와 중원 장악력이 배가 되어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쥔다. 반면 마인츠는 같은 3-4-3 구조를 유지하지만 최근 유럽 대항전 강행군으로 체력 부담이 크다. 이재성의 부상 이탈과 코어의 징계로 인해 수비 안정성까지 약화되었다. 중원의 아미리와 네벨은 전진 패스와 전환 능력을 갖췄지만 체력 저하 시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결과적으로 압박 유지가 어렵고 라인 간격이 쉽게 벌어지며 실점 위험이 커지고 있다. 함부르크는 홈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주도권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마인츠는 전력 공백과 체력 저하로 인해 수비 집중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함부르크의 우세가 예상된다. 나폴리는 4-1-4-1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공수 전환 속도와 박스 근처의 세밀한 연계 플레이가 강점이다. 호일룬은 제공권과 전방 압박을 수행하며 상대 수비 라인을 끌어내고 폴리타노와 데 브라이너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원투 패턴을 통해 공격의 다양성을 더한다. 특히 데 브라이너의 전진 패스와 폴리타노의 cutback은 상대 블록을 흔드는 핵심 루트다. 제노아는 4-2-3-1 구조를 유지하지만 전술적 안정감이 부족하다. 로렌초 콜롬보는 연계와 마무리를 시도하지만 지원 부족으로 고립되는 경우가 잦다. 중원의 그렌베크, 스탄치우는 빌드업 속도가 느리고 수비 라인은 하프스페이스 대응에 어려움을 겪는다. 나폴리는 측면과 중앙을 동시에 활용하는 정밀한 전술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준비가 되어 있다. 제노아의 느린 전환과 불안한 라인 유지가 이어진다면 홈팀 나폴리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것이다.
에스파뇰은 조직적인 빌드업과 역습 전환이 조화를 이루는 팀이다. 로베르토 페르난데스는 후방에서 안정적인 볼 운반으로 템포를 조율하고 하비 푸아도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며 드리블과 마무리를 겸한다. 페페 밀라는 세컨드 볼 회수와 전방 패스로 공격 전환의 중심을 담당한다. 특히 홈에서는 체력적 이점을 활용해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가한다. 베티스는 체력 부담과 전력 공백으로 인해 전술적 유연성이 떨어지고 있다. 이스코의 부상으로 빌드업 안정성이 흔들리며 리켈메와 에르난데스는 체력 저하로 후반의 영향력이 감소한다. 유럽 대항전 일정을 소화한 직후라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복귀가 늦어질 가능성이 높다. 에스파뇰은 휴식 이점과 전술적 짜임새를 바탕으로 홈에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베티스는 체력과 조직력 모두에서 열세를 보이며 에스파뇰의 승리가 유력하다. 소시에다드는 4-1-4-1 구조로 안정적인 빌드업과 점유율 중심의 경기 운영을 펼친다. 오야르사발은 마무리와 연계를 겸비한 공격의 핵심이며 쿠보 타케후사는 폭발적인 드리블과 순간 스피드로 오른쪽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한다. 중원의 투리엔테스는 볼순환과 전진 패스로 템포를 끌어올리며 홈에서는 압박 강도가 배가 되어 상대를 완전히 가두는 경기력이 돋보인다. 라요는 4-4-1-1 전형으로 나서지만 원정에서 유독 약하다. 수비 라인의 간격이 쉽게 벌어지고 세컨볼 대응이 늦어지는 패턴이 반복된다. 때 프루토스와 이시 팔라존이 돌파를 시도하지만 상대 압박이 강해지면 쉽게 고립되며 공격의 연속성이 떨어진다. 소시에다드는 홈에서의 압박과 점유율로 경기 템포를 완벽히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쿠보와 오야르사발의 콤비 플레이가 가동된다면 라요의 수비는 버티기 어렵다. 홈팀의 승리 가능성이 높다. 글라트바흐는 4-2-3-1을 유지하지만 수비 안정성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 타바코비치는 문전에서 존재감을 보이지만 풀백의 과도한 오버래핑으로 인해 수비 전환 속도가 떨어진다. 센터백 라인은 스피드 대응이 약하며 측면 커버가 늦어 cutback 상황에 자주 당한다. 프라이부르크는 같은 4-2-3-1 전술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한다. 그리포와 휠러는 측면 침투와 cutback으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고 에게슈타인은 세컨드 볼 회수와 전환 템포 조절로 경기의 균형을 잡는다. 볼 탈취 이후의 빠른 전개와 간결한 패스 흐름이 공격 효율을 극대화한다. 프라이부르크는 측면과 전환 속도에서 글라트바흐의 약점을 정조준할 수 있다. 전술적 상성과 경기 흐름 모두 프라이부르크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며 원정이지만 승리 가능성이 높다. 셀타비고는 300 빌드업 시스템을 유지하지만 압박에 약한 모습을 반복한다. 파블로 듀란은 측면 돌파로 활로를 찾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느리고 아스파스는 키패스와 마무리를 겸하나 집중 마킹 시 고립되는 경향이 있다. 라인 간격이 벌어질 때 하프스페이스가 쉽게 열리며 상대 전환 속도에 대응하기 어렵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4-4-2를 기반으로 한변칙 전술을 구사한다. 그리즈만은 false nine 역할을 수행하며 중앙과 측면을 오가고 바리오스는 전진 패스로 템포를 조율한다. 시메오네 주니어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대 빌드업을 제어하고 볼 탈취 후 빠른 직선 전환으로 공격 효율을 극대화한다. 셀타비고는 3백 간격 유지와 탈압박에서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아틀레티코는 그리즈만의 변칙적 움직임과 빠른 전환으로 셀타비고 수비를 붕괴시킬 가능성이 높다.